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오늘 오월 십삼일 목요일 시장 마감했는데요. 오늘 관심 종목들 어떤 흐름 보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휴온스 글로벌인데요. 어, 이 종목은 어, 패턴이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양봉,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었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고가가 십팔 점 이이 퍼센트까지 어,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나스닥 종합주시, 나스닥 종합지수와 다우산업지수가 어, 하락폭이 어, 꽤 컸죠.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장 초반에는 시가가 낮게 출발했는데 장중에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장 초반에는 어, 시가 낮게 출발했지만 이런 상승 흐름이 있었고요. 이후에 어, 이렇게 서서히 밀리는 흐름이었는데 어, 이 오후장에서 뉴스가 나오면서 이 장 초반에 만들었던 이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가 보고 있었으면은 어, 매수하기 좋았던 그런 자리였었는데 이후에 어, 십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때 보고 있다가 매수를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휴온스 글로벌으로 수익이 조금 어, 괜찮게 난 모습이고요. 어, 장 초반에도 이 고점 돌파하기 전에 돌파할 거를 예상하고 매수를 했었는데 이후에 매수세가 끊기면서 바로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때 보고 있다가 고점 돌파하는 흐름에 어, 매수를 했는데 바로 이런 팔 퍼센트가량 상승 흐름, 흐름이 나와서 어, 수익 실현하고 나왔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대응을 잘 하셨다면 어, 수익 구간 나왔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아이비김영입니다. 어, 이 종목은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왔죠. 하지만 장중에 고가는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이 있었고요. 어, 이 종목은 패턴이, 패턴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역사적 신고가 전고점 자리를 어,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시가가 낮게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자리에 맞춰놓고 빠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 장 초반에는 어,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시가 낮게 출발하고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다시 눌렸고요. 그리고 나서 더 밀리지 않고 이 위에서 움직이다가, 근데 이때 단주 거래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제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었는데 이때 고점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이 자리부터 어, 칠 퍼센트 이상 상승 구간이 바로 나왔고요. 그래서 조금 이 종목 놓쳐서 어, 아쉬운데요. 근데 이후에 고점 역사적 신고가 이 자리를 돌파하고 더 가는 것 같지만 돌파하자마자 바로 장대 음봉으로 더 많이 밀죠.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고점 돌파할 때 어, 따라가게 되면 이런 장대 음봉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수익 구간이 나왔지만 조금 대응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위즈코프입니다. 이 종목은 상한가 삼 일 눌림 패턴이었는데요. 상한가 삼 일째 되는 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입니다. 오늘 고가가 사 점 구칠 퍼센트 어, 나온 모습이고요. 어, 이런 패턴 종가 베팅하게 되면 뭐 짧은 수익 거둘 수 있는 종목이었는데요. 근데 시가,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이 퍼센트 정도 떠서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의 단일가가 뜨게 되면 조금 대응하기 까다롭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시가 떠서 출발하고 음봉 나오고 다음 캔들에 시가 돌파하는 흐름, 이런 자리는 매수 가능한데요. 이런 자리에서 뭐 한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구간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시가를 이탈하고 밀리는 흐름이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수익 구간은 나왔지만, 어, 이렇게 대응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마지막 종목은 STX엔진인데요. 이 종목은 조금 기대를 했는데, 아, 오늘 지수 안 좋은 상황에서 같이 많이 밀린 모습입니다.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아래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패턴, 이 볼밴 상단이 목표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거래가 어, 들어오지 않으면서 이런 음봉이 나온 모습이네요. 어, 일단 하루 정도 며칠 더 지켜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음봉 크기가 조금 크다는 게 좀 걸리고요. 지수가 지금 계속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어, 계속 추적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